GLC 사십삼 에이엠지고요. 어, 일반 지엘씨보다 좀 차고도 낮고 보면 좀 육십삼 AMG 모델처럼 좀 더 뭐라 할까, 차고도 좀 낮고 지상고도 좀 낮고 그 좀 볼륨감도 있고 좀 와이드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AMG 전용 로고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뭐 세로 그릴도 들어가 있고요. 휠도 보면 이렇게 좀 지엘이 오삼일처럼 좀 비-, 거의 똑같은 휠이 들어가 있고요. Electric 터보로 바뀌어 있습니다. 되게 다 bi-turbo였었는데 electric 터보로 바뀌었어요. 이게 좀 이 레터링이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미 처음 봤는데. 그리고 뭐 실내 공간 뭐 시트도 보시면은 뭐 블랙이랑 알칸타라 이렇게 가죽 조합으로 돼 있고, 그래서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 red stitching에다가 AMG 배지도 들어가 있고 시트 벨트도 빨간색이고, 그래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습니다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시트 stitching도 보시면은 빨간색 red stitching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내에 보면 역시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스포티한 부분이고요. 이 인터페이스에서도 그 요걸로도 조절하실 수가 있지만 이 steering wheel에서도 요걸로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. 서스펜션 변경이랑 뭐 주행 모드 변경, 주행 모드는 요 오른쪽 다이얼이고 왼쪽은 서스펜션 세팅이랑 그 가변 브레이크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거고, AMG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조금 더 서-, 세세한 거를 좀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거 말고는 뭐 네, steering wheel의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좋고요. 이 paddle shift의 묵직함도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AMG side scuff도 들어가 있고, 잠깐만, soft closing은 없고요. 각 연비는 팔 점 오 킬로미터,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굉장히 또 펀치력도 좋고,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는 뭐 열선 시트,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송풍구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터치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되게 좋습니다. 역시 실내는 벤츠가 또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좀 고급, 비엠더블유랑은 좀 다른, 좀 뭐랄까 미래지향적이면서 좀 더 심플한 그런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AMG 모델이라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요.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은 앞에 운전석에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뒤에서 봐야지 확실히 다 보입니다.
그리고 뭐 디퓨저도 좀 공격적인 데다가 이렇게 쿼드 배기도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, 오히려 좀 GLC 삼백 일반형 모델보다 많이 좀 와이드한 느낌이 많이 강해진 것 같아요. 볼륨감도 좋고 그 공격적인 요런 디퓨저라든가 쿼드 배기도 좋고 뿐만 아니라 요것도 들어가 있어요. 스포일러, 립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죠. GLC 사십삼 레터링이라든가 이렇게 스포티한 aerodynamics한 이렇게 스포일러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휠도 좀 오삼이랑 이거랑 닮았죠. 사십삼 에이엠지도 이제 뭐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 하시는 게 낫고, 그 삼백 쿠페 하실 바에는 이 사십삼 하신 게 나을 것 같아요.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시트 같은 경우 이렇게 블랙 시트만 있습니다. 뭐 레드 시트는 아직 없고 블랙 시트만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바로 출고되니까 뭐 바로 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시승차도 있으니까 시승해 보시고, 전 아직 시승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뭐 시승하면 당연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타볼, 타보면 다 요즘 차들은 타보면 다 좋더라고요. 타보기 전에 기 되게 좋지만 타보기 나서 타보 시승해보고 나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